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법원 출석 어떻게 하나요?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법원 출석은 한번 해보신 분이라면 큰 문제 없이 하실 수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걱정도 많이 되고 혹시라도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못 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느끼시고 할 거예요. 오늘 영상으로 그런 불안감을 줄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 소송의 당사자가 되시면 법원으로부터 변론기일 통지서 또는 공판기일 통지서 같은 통지서가 우편으로 보내집니다. 그 통지서에 장소와 날짜가 써져 있어요. 우선 시간 부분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면 보통 통지서에 적힌 시간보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먼저 도착하시는 게 좋아요. 앞 재판이 다른 날로 미뤄지면 내 재판이 먼저 진행될 수도 있고 또 법원에 도착해서 법정을 찾는데 길을 헤매실 수도 있거든요. 장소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보통 삼백일 호 법정, 삼백이 호 법정 이런 식으로 법정을 특정해서 통지가 이루어지는데 이 법정 바로 앞까지 가셔서 대기를 하셔야 해요. 법원 건물 앞이라거나 민원실 앞이라거나 이런 곳에서 기다린다고 해서 누가 안내를 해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법원마다 건물 정문 또는 법정으로 가는 길목에 탐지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는데 이때는 그냥 직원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탐지기를 자연스럽게 통과해 주시면 돼요. 법정 앞에 도착하면 전자 안내판이 있어요. 법원에 따라 종이로 된 안내문이 있을 수도 있고요. 거기에 내 재판이 오늘의 재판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내가 맞는 장소에 와 있구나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혹시 내 재판이 등록 안 되어 있으면 법정 근처에 있는 직원분께 문의를 하시면 돼요. 법정 앞에는 앉아서 대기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앉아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자 안내판에서 내 사건의 차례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내 재판이 다음이나 다다음 차례가 되면 법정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법정에 들어갈 때 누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내 차례가 다가오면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법원에 따라서 그날 재판하는 모든 인원이 처음부터 법정 안에서 대기하기도 해요. 법정에 들어가면 보통 안에서는 내 앞 재판이 진행되고 있을 건데 법정 앞에 설치된 방청석에 앉아서 앞 재판이 끝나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내 재판의 차례가 되면 판사님이 내 사건 번호나 내 이름을 부르시고 그럼 대답을 하신 다음 방청석에서 일어나서 판사님이나 직원이 안내해주는 자리에 착석하시면 돼요. 내 자리는 어디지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들 안내를 해주세요. 안내를 먼저 해주시는 분이 없으면은 저는 어디에 앉으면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면 됩니다. 자리에 착석한 다음부터는 판사님 질문에 차분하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법정까지 가시는 법을 체크하신 후 법정에 출석하시면 조금은 법정에 제 시간에 맞는 장소에 출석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